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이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오늘은 HPSP 한번 봅시다. 과연 이 종목의 매력 포인트는 뭔가? 그리고 과연 목표 가격을 우리가 얼마나 봐야 될 것인가? 추가 상승은 가능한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에이치피에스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최근에 뜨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에이치피에스피하고 피에스케이 한번 두 개를 가지고 현재 소부장 뭐 이런 반도체 supply chain에 있는 종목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두 종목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로 HPSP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현재 주가 추이 및 수급 현황을 한번 보면 주가는 지금 삼십삼만 삼천백오십 원까지 와있죠. 네, 삼만 삼천백오십. 기존에 여기서 한 육만 원을 찍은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반을 왔습니다. 시총은 이조 칠천육백팔십억, 피비알은 삼십일 점 구사 배, 좀 높은 상황이지만 계속 주가가 이런 치고 올라오는 모습이 강한 모습이 이만 오천 원부터 삼만 사천 원. 이렇게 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이 결국은 오만 원에 갈 것 같다. 네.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의 목표 가격은 오만 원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동상의 수급 추이를 보면 기관 투자가들이 지속적으로 뭐 육십팔만 주, 백십구만 주, 십일만 주 뭐 계속 기관 투자가들이 매수를 하고 외국인도 동시에 매수하는 양수 겸장의 그런 모습이다. 현재 우리나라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대부분의 모습이 양수 겸장의 수급을 가지고 있다. 이 수급이 언제 꺾일지를 봐야 되는데 여기에 샀던 약 백만 주의 모습이 언제 꺾이느냐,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고고다. 먼저 동사를 이해, 이해하기 위해서는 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아이디엠 그 앞에 있는 우리 종합반도체 기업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해, 어떠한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지를 살짝 정리해 보는 게 더 필요하죠. 삼성전자 먼저 삼 분기 프리뷰를 한번 해봅시다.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영업이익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삼 분기 매출액은 팔십이 점 오조 원, 와이오와이로 사 퍼센트, 큐오큐로 십일 퍼센트, 영업이익이 구 점 구조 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십조 원을 찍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구, 구조에서 십 점 오조 이 사이에 일반적인데 max가 거의 십 점 오, 낮으면 팔 점 오에서 구인데 저는 십 조, 구 점 팔 조 이 정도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기존 대비 실적을 상향한 이유는 우호적인 환율과 예상보다 양호한 메모리 업황 및 폴더블 시리즈의 판매량 때문이다.
또 에이아이 서버를 필두로 서버 중심의 견조한 수요로 인해서 HBM, 서버용 DDR5, 이에스에스디 출하가 양호하다. 특히 이에스에스디 출하가 양호한 부분들이 눈에 많이 띄는 것 같아요. 서버용 DDR5도 굉장히 잘 팔리고, 그로 인해서 디램, NAND 모두 당초 가정했던 것보다 출하량과 가격이 상회한 것으로 추정된다. 디램 가격은 육 퍼센트 상승, 물량은 팔 퍼센트 증가, NAND 가격은 오 퍼센트 상승, 물량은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울러 파운, 파운드리 부분은 가동률 상승을 해서 적자폭을 일 점 사조 원으로 축소시킬 것이다. 갤럭시 Z 시리즈의 판매량 역시 기존 전망치를 상회하며 blended 에이에스피 판매 단가를 기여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다. 이게 아주 잘 팔리는 거죠. 네, 이러한 요인들로 해서 삼성전자가 계속 치고 올라오는데 다음 목표는 구만 원이죠. 글로벌 메모리 업체들의 주가 역시 최근 일 개월 사이에 급상승하는 모양새다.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에 클라우드 기반의 서버 데이터 투자가 활발했었고 해당 서버 데이터에서 탑재된 디램 및 이에스에스디의 교체 수요가 발생 가능성도 농후하다. 네, 교체 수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난 이 년간 에이아이 서버에 집중됐던 투자 일반, 투자가 일반 서버로 확대될 가능성도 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일반 디램 가격 상승폭 확대와 향후 일반 서버의 수요 증가를 감안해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삼성전자 메모리 부분 영업이익은 상향 조정 중에 있다. 디에스 영업이익은 이십오 년에 십일 점 구조, 이십사 년 이십육 점 팔 조로 거의 두 배 가깝게 상승할 거로 보는 거죠. 그렇다면 반도체의 max가 이십오 년이 아니라 이십육 년 상반기, 네, first half year, 예, 이십육 년 상반기라면 보통 육 개월 주가가 후행을 해서 쫓아간다면 제 생각은, 아, 이, 아, 산행한다면 주가는 올 사 분기 정도에 피크를 칠 것 같다. 아직 삼 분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삼 분기 지나서 사 분기에 피크를 치고 내년 상반기 삼월까지는 끌고 가도 충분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가장 중요한 그래프가 뭐 단순하게 딱 보면 알죠. DDR5 가격 추이. 먼저 현물 가격이 고정 가격이 오르고 다음 뭐 현물, 현물 가격이 오르고 고정 가격이 쫓아가는데 둘 다 오르는 모습. DDR5 가격도 마찬가지로 현물 가격이 오르고 고정 가격이 그 다음에 쫓아오는 모습. 엠엘씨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기가바이트 가격 추이도 현물 가격과 고정 가격 모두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모습. 엘씨에스 팔 기가바이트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반도체 디램 영역에 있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 지역별 투자 비중을 보면 유럽이 이십삼 퍼센트, 미국이 십삼 퍼센트, 네, 중국이 일 퍼센트, 인도가 십일 퍼센트, 기타가 오십이 퍼센트. 이 삼성전자 에스 이십오인데, 네, 이게 이제 꺾이지 않고 과거의 모습, 과거의 모습보다 상당히 좋은 모습, 핸드폰이 잘 팔리고 있다. 애플이 좀 죽쓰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것들과 싸움에서 이 폴더블 폰이라든지 여러 에스 이십오 등이 선전을 하고 있다. 특히 여기는 에스 이십오를 이야기하는 거죠. 네, 에이아이 폰을 잘 넣어서 경쟁력 있게 잘 만드는 모습이 경쟁력 원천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정을 깔고 에이치피에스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에스피는 어떤 기업인가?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죠. 뭘 만드는 회사인가? 이것에 대한 이해가 먼저 선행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동사는 어떤 회사인가? 동사는 고압 수소 어닐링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다. 와, 고압 수소 어닐링. 고압 수소 어닐링 장비는 뭐하는 장비냐? 반도체 소자 계면의 문제점 개선을 목표로 연구 개발하여 제품화된 반도체 전공정 장비이다. 반도체 소자 계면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뒤에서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트랜지스터 막을 형성하는 high-K 소재 hafnium oxide 에이치에프오투는 이십팔 나노미터 이하 공정에서 발생하는 tunneling 현상으로 인한 누설 전류를 방지하기 도입을 한 거죠. 무슨 말이냐? 이게 반도체 기본인가 아닌 그 소스와 드레인 게이트. 이 게이트에서 소스에서 드레인의 전자가 이동을 하는데 이것을 게이트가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전자를 흘렸다 안 흘렸다는데 여기를 뭘로 만드느냐. 그렇죠? 예. 여기를 뭘로 만드느냐. 이것에 대해서 그렇지 않으면 전자가 튀어나오면서 tunneling 현상이 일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가 계면 활성. 계면이 발생한다는 것은 뭔가 틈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 틈을 메꿔주고 그 틈을 치료해주고 그래서 누설 전류가 발생하지 않게 해주는 그러한 이것을 고압 수소와 저온도에서 중수소 같은 것을 쏴서 이분을 딱 맞게 어떤 불량품이 나지 않게 만드는 장비가 그 유명한 에이치피에스피가 만드는 장비라는 거죠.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말한 에이치케이로 hafnium oxide로 밑에 이렇게 게이트의 밑부분을 이렇게 만드는 이 부분을 만드는데 여기 소스와 드레인이고 여기서 전자가 흐르는데 게이트가 여기서 막으면서 이 부분을 아주 강하게 잘 만들었는데 에이치케이 소재의 유전율은 기존 에스아이오투 대비 오 배 이상 높지만 전자를 끌어당기는 능력, 밖으로 못 튕겨나가고 이걸 유전율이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채택 시 interface defect, 이게 계면이라는 거죠. 발생 수준이 기존 에스아이오투 대비 그 전 버전 에스아이오투로 만든 이 재료 대비 백 배 증가하면서 반도체 성능을 저하시키는 문제가 발생을 했다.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새로운 고, 방법이 고압수소 에이치 투나 중수소 디 투의 농도를 높여 저온 공정을 가능케 하는 고압 어닐링 공정을 수행을 해서 그러한 tunneling 현상을 잡아내는데, 그리고 계면이 문제가 되어 있는 부분을 잡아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장비가 동사가 만든 고압 어닐링 장비이다. 고압 어닐링 기술은 수소와 중수소를 이용한 화학작용을 통해 interface defect 계면에 에이치에스아이 hydrogen silicon bonding을 형성하며 interface defect 계면을 전기적으로 비활성화함으로써 나타나지 못하게 함으로써 구동 전류, 전류 및 직접 회로의 속도를 현저히 개선시키는 그러한 장비이다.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는 고압수소 어닐링 기술을 기반으로 한 반도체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이다. 이게 이제 전체 매출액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죠. 다시 한번 고압 어닐링이란 뭐냐? 고압수소 어닐링 장비는 고압수소를 이용해 반도체 웨이퍼의 결함을 치유하고 전기적 특성을 개선하는 첨단 장비이다. 웨이퍼 계면의 결함은 반도체 소자를 구성하는 서로 다른 물질의 경계면, 특히 실리콘과 그에 형성된 절연막 사이에 발생하는 미세한 결함을 의미한다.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제품과 여기에 금속이 소재가 다르다는 거죠. 네, 그러면서 여기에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 부분이 문제가 발생하면 전자가 튀어나가고 누설이 되고 전력 소비가 많이 되고 이러한 것들을 잡는 그러한 기기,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면은 반도체 소자의 핵심인 트랜지스터의 성능을 좌우하는 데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트랜지스터가 켜지고 꺼지는 동작은 이 계면에 따라 전자가 이동하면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그러면 기존의 열처리 방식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었냐? 기존의 고온 열처리 방식은 반도체 소자의 손상을, 손상될 수 있는 단점을 보유하고 있다. 에이치피에스피의 고압수소 어닐링 기술은 낮은 온도 이백오십 도 사백오십 도에서 공정을 진행할 수 있어 반도체 성능과 수율을 크게 향상시켰다. 특히 반도체 초미세 공정 십 나노 이하에서는 필수적인 장비로 평가를 받고 있다. 그래서 기존의 고온 어닐링 장비와 고압수소 어닐링 장비의 장단점을 비교했죠. 공정 온도는 고압수소가 이백오십 도에서 사백오십 도, 고온 어닐링 육백에서 천백 도, 압력은 일에서 이십오 에이티엠, 일, 일 에이티엠, 수소 농도는 백 퍼센트 hydrogen, 여기는 오 퍼센트 hydrogen, 적정 공정은 이 나노에서 십육 나노 고가 사양을 하는 거죠. 이 십육, 십육 나노 이하 공정 적용은 불가능하죠. 이거는 저가 사양, 진입장벽이 매우 높다. 네.
이 장비를 세, 사, 만드는 회사가 에이치피에스피라는 거죠. 동사의 주요 고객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국내 구요, 주요 반도체뿐만 아니라 인텔, 티에스엠씨 등 글로벌 주요 시스템 반도체 및 메모리 반도체 제조업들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 하하. 양방으로 다 들어가고 인텔, 티에스엠씨, 그 다음에 디램뿐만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까지 다 들어간다. 굉장히 중요한 장비죠. 따라서 인공지능, 파이브지, 자율주행 등 첨단 기술 발전으로 반도체 미세화가 더욱 중요해지면서 HPSP 장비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한다. 그렇죠. 소스, 게이트, 드레인 이 사이에 예, 게이트를 이 문을 열었다 닫았다는데 여기에 이물질, 뭔가 다른 물질이 생기면 깨지거나 흠이 생기거나 이런 것들을 막게, 그렇게 생기지 않게 고치는 그러한 작업, 그걸 해주는 작업. 그렇지 않으면 누설전류가 생기고 문제가 크게 발생하니까 이렇게 이제 더욱 선폭이 좁을 때는 더욱 강한 압력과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해야 되는 거죠. 동사의 투자 포인트 한번 봅시다. 삼성전자 테일러 팹 기대감이 존재하고 있다. 하하, 삼성전자 테일러 팹에 동사가 장비가 들어가는 거죠. 최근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테슬라 에이 십육, A, A, 에이아이 십육, 에이 십육이죠. 수주, 칩 수주를 공시했죠. 네, 또한 애플, 애플도 씨아이에스 이천이십육 년 오스틴 팹에서 생산될 전망이다. 애플의 씨아이에스 칩하고 테슬라 에이 십육 칩. 이게 사실은 수익이 거의 안 나는 칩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문제는 지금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많이 만들어 봐야 되는 거죠. 많이 만들어 봐서 시장에 진입을 해서 티에스엠씨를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더 큰 문, 크게 뻔뻔만 하면 해야 될 것 같아요. 미국 관세에 대응하기 지연됐던 삼성전자 파운드리 테일러 팹 가동 계획이 구체화되고 있다. 이십육 년 하반기에서 이 나노에서 삼 나노 라인을 가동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 년간 삼성전자 파운드리 투자 규모가 축소됐던 만큼 테일러 팹이 가동된다면 동사의 실적도 개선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테일러 팹, 테일러 팹 초기 규모는 십오에서 이십 케이 월간 만 오천 장에서 이만 장, 본격 가동 시점 이십칠 년에 이십육 년에 장비가 셋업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이미 장비 주문은 나간 것 같아요. 이제 분할해서 이제 찍히는 거죠. 동사의 향후 실적을 보면 양호한 이 분기 실적, 먼저 오백십삼억 매출과 이백팔십육억을 찍었고 오피엠은 오십오 점 팔, 상당히 높은 기록인데 지속적으로 오십오 퍼센트 이상 이중해줘야 돼요. 작년에는 메모리와 로직 반도체가 오 대 오였지만 올해는 사 대 육으로 로직 반도체 매출 기여도가 높다. 하반기 파운드리 수주 증가가 기대되기 때문에 수익이 늘 것이다. 주요 파운드리의 티에스엠씨는 설비 투자가 꾸준한 반면 인텔의 부진이 지속되고 있고, 삼성은 최근 테슬라 수주 덕분에 내년에 테일러 공장 가동을 앞두고 있다. 장비 반입이 발주를 기대하고 있는 거죠.
특히 메모리 경우 국내 고객사의 신규 팹에서 NAND V 십이 도입되느냐가 중요하다. NAND V 십은 사백삼십 단이죠. 네, 사백삼십 단. 동사는 고압 어닐링 장비가 디램 일 디 나노, 네, 일 디, 일 에이, 비, 씨, 이제 일 디까지 온 거죠. 네. 그 다음에 랜드는 V 십, 사백삼십 단부터 본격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이다. 어허, 일 씨 다음에 일 디까지 거의 십 나노 이하의 아주 고가 사양인 거죠. 삼 분기 매출액은 사백오십억, 영업이익은 이백오십억 수준이 나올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동사의 수익성 한번 봅시다. 이십오 년은 약 구백육십사억, 영업이익이 내년이 이제 두, 네 자릿수로 올라온 거죠. 천백오십삼억. 이게 시장에 선반영되는 게 삼 분기부터 반영이 되고 있다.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좋든 나쁘든 동사는 오만 원까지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서 존버해라. 이게 결론이죠. 오늘은 고압 어닐링, 고압 수소 어닐링 장비인 HPSP 목표는 오만 원이다. 분명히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투자의 방향성을 잃어버리신 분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십시오. 아, 아날로그적인 카페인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질문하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해주고 좋은 자료들을 많이 올려드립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티에스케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